내장 메모리. 와우. 청풍에 있는 학봉으로 왔습니다. 와, 어제 그 비로 인해서 사이가 명확하게 보이는 것이 80km까지 직선거리 보이는 것 같아. 내가 보기에. 일단 한 바퀴 쫙 쫙 쫙 쫙 쫙 찍어 보겠습니다.
20km 그래서 불었네. 뻥은 실수로 느는 거야.
자, <laughs> 이것까지 다 들어가니까 마음대로 얘기해도 돼요.
다음에 100km. 다음에 100km 들어가는.
쫙 한번 사방을 쫙 사위를 보고 하나하나. 자, 아, 형정이 여기 보이고 기자님도 한번 여기 쳐다보세요. 자, 우와, 구름도 이렇게 멋있을 수가 없어. 아무튼 그 동쪽으로는 저 금수산 쪽이 저렇게 살짝 보이는데 능경봉에 가려가지고, 저기 망덕봉에 가려가지고 잘 안 보여요. 일단 이쪽으로 쫙 수산 쪽하고 저쪽에 월악능선 뒤로 아마도 둔덕산이나 대야산까지 보이는 것 같아요. 쫙 이렇게. 비봉은 요 앞에 이렇게 아주 뭐 그 삿갓 엎어놓은 것 마냥 그렇게 뾰족하게 올라와 있습니다. 오늘 정말 이렇게 날 좋은 날 멀리까지 보이는 날은 드문데 오늘 아주 최고로 좋은 날 올라온 것 같아요. 자, 회장님 여기 한번 쳐다보세요. 자, 여기 한번 쳐다봐요. 네. 미아도 여기 봐. 미아. <laughs> 미아 하모니카 부르라고. <laughs> 친구도 사진 찍느라고. 자, 와, 이런 데를 두고 가기가 너무 아깝다.
아,
자,
가는 거야?
가기가 너무 아까워.
가요. 아, 아깝다 진짜.
아, 나 내일 갈 거야.
진짜 여기 미아 너무 멋있지?
아, 가고 싶다 진짜.
여기 봐.
좋아요, 좋아요, 너무 좋아요.
어디?
하뽀.
<laughs>
야, 배달시키면 안 오겠지?
<laughs> 치킨 하나요? 생맥.
아,
배달 오면 여기서 잔다 내가.
아, 저 밑에까지는 올 것 같은데?
아무튼 지금 저 위에 봉우리로 해서 이제
<laughs>
가서
내려가겠습니다. 네.
어?
받아봐야 되나?
어. 가자.